안녕하세요. 박물관 알려주는 우리 역사쌤입니다. 오늘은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암사동 선사유적 박물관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암사동 선사유적지는 팔 호선 암사역 일 번 출구에서 마을버스 이 번을 타시고 내정거장 이동 후 암사동 유적 정류장에서 내리시면 됩니다. 차량을 이용하시는 경우 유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암사동 유적 전시관은 매주 화요일부터 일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하며 일월 일일과 매주 월요일은 휴관입니다. 관람료는 성인 오백 원, 어린이 및 청소년은 삼백 원이고 만 육십오 세 이상 및 다자녀 카드 소지자 등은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서울 암사동 유적은 천구백이십오 년 을축년 대홍수로 토기, 석기 등이 노출되면서 처음 알려졌으나 일제강점기를 지나 천구백육십칠 년 장충 중고등학교 야구장을 만들기 위해 작업을 하던 중 빗살무늬 토기편 등이 발굴되자 천구백육십칠 년 경희대학교를 시작으로 여러 차례 발굴 조사가 이루어졌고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국립중앙박물관의 발굴 조사를 거쳐 암사동 유적이 신석기 시대 유적임이 밝혀졌어요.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팔십사 년에는 주거지 복원과 야외 전시관이 건립되었고 천구백팔십팔 년 제일 전시관이 일반인에게 공개된 이후 천구백구십구 년 제이 전시관을 증축하였고 이천십팔 년 전시관 리모델링 공사 후 현재의 모습으로 새롭게 태어났어요. 서울 암사동 유적에서는 상설 전시관뿐만 아니라 실내 외의 집자리터, 야외 움집 체험장, 다양한 신석기 체험실과 어린이 도서관, 그리고 선사체험 교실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제 신석기 유물을 만나러 가볼까요? 전시관 입구에 들어서면 역사의 시간을 퍼즐처럼 엮은 오브제를 통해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상상의 공간으로 들어섭니다. 이 작품은 새로운 시간 속으로 여행을 시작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안내데스크 옆에는 사물함이 있으니 무거운 물건은 보관하고 관람하세요. 농경, 간석기, 토기는 신석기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삼 대 문화인데요. 토기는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품격을 높인 획기적인 발명품이었어요. 신석기 시대에는 토기 전체에 다양한 문양을 새겨 넣어 아름다운 생활예술 문화를 탄생시켰어요. 암사동에서 발굴된 빗살무늬 토기를 잠시 감상해 볼까요? 빗살무늬 토기에는 손톱무늬, 겹톱니 무늬, 생선뼈 무늬 등 다양한 무늬를 볼 수 있어요. 신석기인들은 왜 토기에 이런 무늬를 새겨 넣었을까요? 마지막 빙하기가 끝나고 날이 따뜻해지자 빙하가 녹으면서 해수면이 상승하여 육지였던 서해가 바다로 변하면서 한반도는 중국과 분리되었고 서해안의 해수면 변동은 갯벌 및 한강의 지형을 만드는 데 영향을 주었어요.
한강 주변의 습지에는 다양한 생태계가 조성되고 사람들이 정착해 살기 시작했어요. 발굴 조사를 통해 암사동에 사람이 살았다는 흔적이 발견되었어요. 한강은 신석기 이후에도 백제의 한성, 조선의 한양과 대한민국의 서울로 이어지는 중심지입니다. 이곳 전시관에는 이천십육 년 발굴 조사가 진행된 남측 주거지 벽을 전사해 놓았어요. 발굴 조사를 하면서 예전 사람들이 사용했던 쓰레기가 발견되었는데요. 당시의 쓰레기는 현대를 사는 우리들에게는 유물이 되었네요. 신석기 시대에는 어떤 식물과 동물이 살았을까요? 신석기 시대의 아픈에는 딱정벌레와 노린재목이 발견되었어요. 다양한 야생식물들이 출현하여 동물들의 먹잇감도 풍부해지고 사슴, 멧돼지, 고라니와 같은 작은 동물들이 나타났어요. 도토리는 신석기 시대의 주요 먹거리 중 하나였어요. 많은 신석기 유적에서 도토리가 출토되었고 울산 세죽과 창녕 비봉리 유적에서는 도토리가 담긴 저장 구덩이가 발견되었어요. 신석기인들은 정착생활을 하며 농사를 짓고 가축도 길렀는데요. 천구백칠십오 년 암사동 유적 발굴을 통해 신석기 시대의 집자리터를 발굴하였어요. 우리도 암사동 신석기 마을로 들어가 볼까요? 이곳에는 실제 발굴된 열한 개의 신석기 집자리터를 보존 처리 후 공개하고 있어요. 재현된 모형과 영상을 통해 신석기인들의 생활 모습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신석기 시대의 다양한 도구들을 살펴볼까요? 사냥을 위한 화살촉, 돌칼, 돌도끼 등 다양한 석기류와 갈판과 갈돌, 그리고 낚시 도구인 그물추입니다. 신석기인들은 식량을 조리하고 보관하기 위해 토기를 만들었어요. 신석기 토기 문화는 시기별, 지역별로 다양하게 발전 변화했어요. 서울 암사동이나 부산 동삼동과 같은 강이나 바닷가 주변에서는 바닥이 뾰족한 토기를 사용했고 저장이나 개인용 등 사용 목적에 따라서 다양한 크기의 토기가 만들어졌어요. 빗살무늬 토기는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전시관에는 빗살무늬 토기 만드는 방법이 영상과 함께 잘 설명되어 있답니다. 암사동 빗살무늬 토기는 토기 표면을 세 부분으로 구분하여 입술 부위에는 짧은 빗금 또는 손톱 무늬나 작은 점 문양을, 몸통 부위에는 브이자를 여러 개 겹친 생선뼈 모양이나 기하학적 무늬를, 바닥 부위에는 동심원 문양 등을 새겨 넣었어요. 이곳은 신석기 체험실입니다. 불을 피우는 방법, 토기 맞추기, 빗살무늬 토기 그리기 등 어린이를 위한 다양한 체험실을 운영하고 있어요. 전시관 밖으로 나와 시간의 길을 통과하면 선사시대의 마을을 만나실 수 있어요. 신석기 시대의 암사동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보실 수 있답니다. 암사동 선사 주거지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